저는 그 산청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김관규라고 합니다. 제 그 아내고요, 또 딸이고요. 이래 이제 세 사람들 녹색당이거든요. 근데 돌이켜 보면 이렇습니다. 그날 저도 이제 농민대에 올라왔거든요. 태평로에서 했어요. 그날 날씨가 사실은 뭐 11월 내내 안 좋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14일인데 좀 날씨가 꿀꿀하고 그래서 우리가 앉아서 이제 막걸리도 한 잔씩 마시고 그렇게 했어요. 그 옆에 이제 그 군데군데에서 그때 그날 집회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광화문 쪽으로 오니까 그 차벽을 만들어 놓고 이제 막는 거예요. 막는데 그 뭐 별거 아니에요. 이 앞에 보면은 그 박근혜 씨가 이제 그 옛날에 그 공약해 놓은 거 있잖아요. 뭐 쌀 한 가마에 지금 17만 원인데 22만 원 정도로 해주겠다. 근데 그때 쌀값이 얼마였냐면은 이제 11월 14일이면 이제 수매가 이제 막 되고 하던 수매가 끝나기도 하고 그런 때인데 15만 원 정도로 그냥 이렇게 농협이나 이 당국에서 그렇게 책정했던 거예요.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. 요즘 뭐 다 다른 물가들은 올라가는데 쌀값은 그냥 계속 내려앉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누가 이제 차벽을 해놨는데 막 줄을 그 묶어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줄을 묶어놨으니까 또 땡겨보는 게 또 인지상정이잖아요. 그래서 땡겼는데 저도 사실은 그날 땡겼거든요. 시차가 있을 뿐이지 제가 그 이 백남기 형보다 먼저 맞았을지도 몰라요. 저 그래 관악경찰서 끌려갔다가 끌려가서 한 그 이틀 자고 왔는데 별거 아니에요. 사실은 저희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. 두려워해. 그래서 뭘 두려워하느냐 하면은 사람들이 마음이 이 약한 사람들 또 정의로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갈까 싶어 그게 두려운 거죠. 그러니까 저희들 사는 게 지금 뭐 이런 이야기 별로 안 좋은데 저거 애비도 팔아먹고 뭐 딸도 팔아먹고 계속 뭘 이렇게 일본한테 뭘 팔아먹고 이런 거 보니까 정말 그 촌에서는 뭐 특히 경상도 쪽 촌에서는 조용하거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이 젊은 분들이 뭐 그 지키기 위해서 뭘 하고 그러니 참 좋네요. 진짜 올라와 볼 거를 그랬네. 근데 그 양산에 있는 어떤 할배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젊을 때 그 좀 정의롭고 이런 세상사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꼰대가 됐어도 별 관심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진짜 그리 되기 참 쉽거든요. 젊을 때 그 에너지를 나이 들어서까지 참 쓰기가 참 어려운. 제가 일어서니 또 말이 많아지네요.
예.
상당히 슬퍼요. 저는 이 슬픔이라고 하는 그 감정이 사실은 분노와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웃의 그런 것에 대해서 슬퍼할 줄 모르는 사람은 다른 것에 대해서 분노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 뵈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. 좋고 비록 촌에서 뭐 그냥 농사 좀 살지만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서울에서 다시 하면서 갑니다. 아무튼 이 백남기 형이 벌떡 일어나서 다시 가족을 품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